현재 팔레스타인 가자지구의 이슬람 무장단체 하마스의 기습 공격으로 시작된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이 7일로 1주년을 맞았습니다. 미국의 중재로 이스라엘과 사우디아라비아 간의 수교 논의가 진행되면서 한때 평화의 가능성이 보이던 중동이 지난 1년 동안 불타는 전장으로 변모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지난해 10월 7일 하마스의 예상치 못한 공격으로 이스라엘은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민간인 800여 명을 포함해 총 1200여 명이 목숨을 잃었고 250여 명이 인질로 끌려가는 비극이 발생했죠. 이날 밤 이스라엘은 즉각적인 보복 공격을 시작했고 그 후 1년간 가자지구를 초토화시켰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마스에 보복해야 한다며 이 공격은 지금까지 계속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현재 가자지구의 상황은 참혹하기가 이를 데가 없는데요. 무려 4만 2천여 명이 사망했으며 이 중 상당수가 무고한 민간인들입니다. 게다가 전체 거주자의 86%에 해당하는 190만 명이 피란민 신세가 되었죠. 돌아온 우리 교민에 따르면 매일 밤마다 악몽에 시달렸다고 합니다. 언제 포탄이 날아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하루하루를 불안에 떨었다고 하는데요. 한때 삶의 터전이었던 곳이 이제는 폐허가 되어버렸죠. 현재 미국 대선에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 만큼 국제사회는 이 상황을 우려의 눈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민간인 피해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양측 모두 물러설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죠. 이 와중에 한국보다 앞서 자국민 수송에 도전한 일본 방위성은 혹독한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한국 공군과 크게 다르지 않았던 이스라엘과 헤즈볼라 간의 전투가 격화되는 상황에 일본은 고작 16명만을 대피시키는데 그쳤습니다. 5일 교토통신이 전한 바에 따르면 일본 방위성은 항공자위대의 C2 수송기를 동원해 겨우 16명을 레바논의 수도 베이루트에서 인접국 요르단으로 대피시켰다고 전했어요. 한국이 97명의 교민을 싣고 한국으로 돌아온 것과는 확연히 다른 성과였습니다. 게다가 그 16명은 현지에 거주하는 약 50명의 일본인 중 3분의 1에도 미치지 못하는 수치라고 볼 수 있죠. 여전히 많은 일본 교민들이 레바논에 갇혀있는 상황입니다. 이 상황을 두고 현지 일본 교민은 어떻게 일본 정부가 우리를 버릴 수 있냐며 원망하면서도 실력이 이것밖에 안 되냐는 한숨 섞인 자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 와중에 일본 사회를 더 들끓게 만들었던 것은 그 16명 중에서도 일본인이 아닌 외국인이 5명 포함되어 있었다는 점입니다. 자국민 보호를 위한 작전에서 타국인을 구출하느라 정작 더 많은 자국민을 구하지 못한 것인데요. 이에 대해 일본 정부는 공식적인 입장을 밝히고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로 인한 들끓는 민심에 일본 정부는 3일에 이미 항공자위대 수송기 2대를 인접국가로 보냈다고 밝혔지만 그 결과는 상당히 의아한데요. 2대의 수송기를 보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적은 수의 인원만을 구출했다는 것은 일본 정부의 무능함을 여실히 보여주는 것이 아닐까요? 일본 정부는 더 과감하고 신속한 행동을 취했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위험을 핑계로 대다수의 자국민을 위험에 방치한 것으로 평가되고 있는데요. 이번 구출 작전은 일본의 위기 대응 능력의 한계를 여실히 드러냈고 이와 반대되는 한국 공군의 수송작전이 압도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당시 한국 수송기는 중국을 거쳐 일본 상공을 우회하여 중동에 진입했습니다. 진입 후 신속히 교민들을 태우고 탈출할 수 있었던 이유는 레바논 한국 대사관 직원들의 피나는 노력이 있었기 때문인데요. 전쟁 중 통신 상태가 염려되었던 대사관 직원들은 한국 교민들과 전쟁 조짐이 보이는 당시부터 핫라인을 형성해 두었습니다. 만에 하나 통신망이 파괴될 가능성까지 미리 고려해둔 거죠. 이런 대사관 직원들의 철저한 준비성 때문에 한국 교민들은 수송작전이 시작됨과 동시에 빠르게 공항과 대사관으로 집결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때 집결한 건 한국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한국 수송기가 착륙하자마자 현지에서는 처참한 상황이 벌어졌는데요. 한국 교민들 외 수많은 일본인과 중국인들이 한국으로 제발 보내달라며 시위 아닌 시위를 벌였기 때문입니다. 당시 시내에도 폭격전이 벌어지고 있었기 때문에 수송기는 신속하게 다시 이륙해야 했던 상황이었고 우리 교민들과 막무가내인 일본과 중국인들 때문에 현장은 아비규환이었습니다. 특히 일본인들은 불과 얼마 전 자국 수송기에 16명, 정확히는 11명의 일본인만 탈출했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위기감을 느끼고 있었던 거죠. 평소 점잖다던 일본인들은 온데간데 없고 막무가내로 한국인들을 밀치고 앞으로 튀어나왔습니다. 처음 한국 공군들과 대사관 직원들은 당황하고 말았는데요. 그때 젊은 한국 대사관 직원의 아이디어로 위기 상황을 모면할 수 있었습니다. 그 직원은 입사 3년 차로 전쟁 상황에도 한국 교민들의 안전을 위해 일하고 싶다며 끝까지 레바논에 남겠다고 해서 주변을 따뜻하게 만들었던 인물인데요. 그 직원의 한마디에 난리치던 피란민들이 진정세에 들어섰죠. 그 직원은 상황 통제를 위해 현장에 온 사람들은 모두 탈 수 있다는 거짓말을 했습니다. 그리곤 탑승 기록이 필요하니 인원 확인을 위해 외국인들은 모여달라고 피란민들의 시선을 돌리고 있었죠. 그 사이 나머지 대사관 직원들이 한국 교민들의 신분을 확인하고 먼저 한국인부터 탑승을 시작했습니다. 한국인 탑승이 마무리되자 상황을 눈치챈 중국인이 생겼고 공군은 순식간에 그를 제압해버렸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대사관 직원의 필사적인 노력으로 우리 시그너스는 한국 교민들만을 태운 채 이륙할 수 있었죠. 이번 수송으로 살아남은 우리 교민들은 대한민국 국민이라는 게 자랑스럽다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밤마다 폭탄이 떨어지는 레바논에서 한국으로 무사히 도착할 수 있어 다행이라는 교민들은 포격으로 집이 흔들리고 잠도 제대로 잘 수 없었다고 하는데요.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철수한 교민 중 30% 이상이 미성년자였다는 것이 밝혀지면서 한국 정부의 결단력과 우리 군의 대응이 얼마나 의미 있는 일이었는지 또 한 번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4년간 레바논에 살아왔던 어떤 교민은 사실 레바논이 항상 위험한 곳이어서 무슨 일이 생겨도 의연하게 대처할 수 있었다고 얘기했지만 이번만큼은 상황이 정말 심각했다고 합니다. 특히 집 바로 근처에 미사일이 떨어지는 걸 보고선 한국으로 반드시 돌아와야만 했다고 생각했는데요. 출발 직전 공항 근처에서 검은 연기가 피어올라 무사히 한국으로 돌아오기만을 간절히 빌었다고 합니다. 이번 작전을 성공적으로 수행한 이재용 심의관은 수송기에 탑승했던 꼬마 아이들이 고사리 같은 손으로 편지를 써서 줄 때 가슴 깊이 보람을 느꼈다고 전해왔습니다. 또한 38시간의 긴 여정을 안전하게 이끈 비행기 조종사 박성태 소령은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고 국제 평화 유지에 이바지할 수 있는 기회라면 그 어떤 순간에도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태세와 능력을 유지하겠다며 우리 군의 결연한 의지를 보여줬죠. 이번 레바논 교민 구출 작전은 대한민국의 국력과 의지를 전 세계에 보여준 역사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세계 어디서든 위험에 처한 우리 국민을 지키기 위해 준비되어 있는 우리 국군이 정말 자랑스러운데요. 바로 10월 9일은 우리의 또 다른 자랑 한글날입니다. 영국에 불어온 한글 열풍으로 난리가 났던 사건이 하나 있는데요. 인터넷을 뜨겁게 달군 사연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영국 옥스퍼드 대학교에서 교육심리를 연구하고 있는 이사벨이라고 합니다. 최근 영국 10대들 사이에서는 정말 기이한 현상이 일어나고 있어요. 아이들 사이에서 정말 말도 안 되는 유행이 생겨 교육부에서 연구를 의뢰해왔죠. 도대체 무슨 일이 생기는 거냐고요? 믿기지 않으시겠지만 한국어 공부가 유행하고 있어요. 아이들 사이에 공부하는 게 유행이라는 것도 신기한 일인데 그게 저 먼 나라 아시아, 그것도 한국어라니 놀랍지 않나요? 사실 10대들 사이에 이런 분위기가 생긴 지가 오래됐다면 오래된 일이라고 볼 수 있어요. 처음엔 저도 K-팝이 워낙 유행이니 뭐 잠시 반짝 유행하다 말겠지 싶었거든요. 그런데 한국어의 인기가 좀처럼 식을 줄 모르는 거 있죠? 학교에서도 방과 후 수업으로 한국어 강좌를 열어달라는 학교가 점점 많아져 현재 런던에서는 43곳의 학교가 방과 후 사업으로 한국어 교실을 운영하고 있어요. 심지어 정규 과정으로 가르치는 곳은 3곳이나 되죠. 한국어 수업 희망학교 수치를 살펴보면 2012년 3곳에서 2023년엔 70곳으로 무려 23배나 늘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애초에 아시아권 외국어는 별로 인기가 없을 뿐더러 그나마 중국어나 일본어를 배우는 학생들이 대부분이었죠. 당연히 한국보다야 중국이나 일본 국가 브랜드가 더 높으니까요. 그런데 요즘 중국어나 일본어 가르치는 강사들은 밥줄이 아예 끊겼다고 보시면 돼요. 아이들이 죄다 한국어 수업만 신청하니까요. 아무튼 이런 이상한 현상이 생겨 교육부에서도 이 상황을 더 이상 그저 지켜볼 수만은 없게 되었어요. 도대체 왜 이렇게 우리 10대들이 한국어를 배우고 있는지, 그리고 한국어를 배우는 것에 어떤 효과가 생길지 국책사업으로 지정해 연구를 시작했어요. 그래서 저도 그 연구팀에 합류하게 됐죠. 여러 연구팀 중에서 저희 팀이 직접 한국에 방문해 한국의 초등학교를 시찰해보러 가기로 했어요. 그 이유는 저희 팀 교수님 중 한 분이 한국분이신데 아무래도 수월할 것 같다며 그렇게 결정됐죠. 그 한국 교수님은 김성훈 교수님인데 일처리 하나는 정말 깔끔하게 잘하고 학생들 사이에서도 평이 정말 좋지만 과묵하고 조용하셔서 같이 출장을 가야 하다니 좀 깝깝하겠다 싶었죠. 그런데 같이 연구하는 다른 팀 교수님 중 한 분이 어느 날 제 방으로 오신 거예요. 저는 정말 깜짝 놀랐어요. 이 교수님 이름은 에릭인데 무뚝뚝하신 데다 저와 평소에 친분이 없어 사적으로 찾아오시는 일이 없으시거든요. 그래서 무슨 말을 하시려나 잔뜩 긴장했죠. 그런데 저는 이어지는 교수님의 말을 듣고 속으로 정말 깜짝 놀랐어요. 교수님께서도 한국에 꼭 가고 싶다고 같이 가면 안 되냐고 하시는 거예요. 이어지는 말씀이 교수님이 사실 블랙핑크의 광팬이라 한국에 꼭 한번 가보고 싶었는데 휴가 때마다 학회다 세미나다 너무 바빠서 늘 미루기만 하셨대요. 근데 이번에 연구할 겸 한국에 방문하면 정말 좋을 것 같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블랙핑크로 도배된 휴대폰 바탕화면이며 수첩을 보여주시는데 얼마나 웃음을 참았는지 몰라요. 정말 대반전이었죠. 저에게 한 번도 무슨 부탁을 하신 적도 없고 정말 신사다우신 분이 이렇게 간절히 원하는 걸 보고 어떻게 거절할 수 있겠어요? 알겠다고 할 수밖에 없었죠. 한국 김 교수와 저 그리고 에릭 교수님 이렇게 세 사람이서 한국으로 가게 됐죠. 그동안 아시아권 학교를 직접 가볼 일은 없었는데 궁금하기도 했어요. 제가 그나마 좀 관심 있는 한국인은 토트넘의 소니인데 사실 영국 축구팀에 한국인이 주장이 된 걸 보고 많이 놀랐죠. 영국 사람들의 축구에 대한 사랑과 자존심은 진짜 말도 못하거든요. 그런데 그런 영국 토트넘의 주장이 한국인이라니 처음엔 의아했는데 제가 뭘 몰랐다는 걸 깨닫게 됐죠. 케인의 뒤를 이어 주장을 맡은 소니는 토트넘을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시켜놓더라고요. 그냥 축구를 잘하는 것과 팀의 주장으로 잘 꾸려나가는 건 완전히 다른 영역이잖아요. 그런데 소니는 그 두 역할을 모두 다 잘 해내더라고요. 소니는 참 인성도 훌륭한가 보다 생각했죠. 이번 연구를 하면서 어쩌면 소니가 팀을 꾸려나가는 방식, 리더로 사람들을 이끄는 방법 같은 것들도 연관이 있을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하며 한국행 비행기를 타게 되었습니다. 김 교수님은 댁에 다녀오실 겸 휴가를 붙여 한국에 먼저 가 계셨고 에릭 교수님과 둘이서 가게 되었어요. 교수님은 정말 들떠 보이셨죠. 비행 내내 저장받아온 블랙핑크 공연 영상, 유튜브 영상을 한참 돌려보시더니 지쳐서 골아떨어지셨죠. 아니, 블랙핑크가 예쁜 건 알겠는데 어떤 매력이 있길래 저렇게 무뚝뚝한 교수님을 푹 빠지게 만들었나 내심 궁금하더라고요. 그렇게 블랙핑크의 매력에 대해 생각해보면서 한국으로 도착했습니다. 한국 교육부 소속 직원들이 미리 마중을 나와 계셨어요. 비행기가 출발 때 지연되는 바람에 예정 시간보다 훨 늦게 도착했어요. 밤 12시가 다 되어가는 시간이었죠. 늦은 시간에 정말 죄송하고 감사하더라고요. 그런데 다들 정말 밝은 얼굴로 인사해 주셔서 기분이 좋았어요. 그러고 보니 공항에서 마주친 직원분들, 교육부 직원분들 모두 이 늦은 시간에도 밝은 미소를 띠고 있어서 상대를 기분 좋게 만들어주는 것 같았어요. 그분들에겐 친절함이 몸에 배어있는 듯한 느낌이었죠. 교육부 직원들과 함께 마련해주신 숙소로 이동했어요. 그런데 저는 직원분의 얘기에 경악을 하고 말았죠. 대뜸 출출하시면 지금 바로 식사하실래요? 하시는 거예요. 아니, 밤 12시가 넘었는데 위험하게 무슨 소리지 생각했죠. 그런데 그것보다 더 충격적인 건 이어지는 말이었어요. 너무 피곤하시면 배달시켜 드셔도 된다는 거예요. 지금 배달이 된다고요? 저는 깜짝 놀라 되물었죠. 정말 황당했어요. 밤 12시인데 식당에 가자고 하질 않나? 그리고 배달이 된다고 하질 않나. 저는 두 가지 다 믿을 수 없는 얘기였죠. 그런데 에릭 교수님은 한국 문화에 대해 아주 익숙하다는 듯이 저는 배민을 한번 시켜보고 싶다고 하시는 거예요. 배민, 그게 무슨 음식 메뉴냐고 한국에서 맛있는 건가 여쭤봤더니 모두들 웃으셨어요. 음식을 배달해주는 어플이라고 저만 모르는 느낌이더라고요. 에릭 교수님이 우버이츠 같은 거라고 영국에도 있는 배달 어플을 알려주셨어요. 영국은 새벽에 영업하는 식당이 많지 않은데 한국은 새벽에도 웬만한 메뉴는 다 배달이 가능하더라고요. 배달비는 비슷한데 영국은 서비스 차지를 내야 해서 한국보다 배달비가 훨 비싼 느낌이었어요. 저한테는 이 새벽에 배달을 시키는 게 낯설어서 에릭 교수님께 알아서 시켜달라고 했죠. 에릭은 족발이나 양념치킨을 꼭 먹어보고 싶었다고 고민하시더라고요. 속으로 족발은 이름이 너무 이상해서 제발 양념치킨을 시키셨음 좋겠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족발을 시키시는 거 있죠? 오늘 저녁은 쫄쫄 굶고 자겠네 생각했어요. 한국 직원분들은 내일 뵙자며 돌아가셨고 정말 감사하고 미안하다는 말을 전했어요. 그런데 호텔방에 짐을 풀자마자 에릭이 찾아왔죠. 아직 배달도 한참 남았을 텐데 할 말이 있으신가 했죠. 그런데 저는 경악할 수밖에 없었어요. 배달이 벌써 도착했다는 거예요. 아니, 차에서 가는 길에 시켰는데 이렇게 딱 도착해 있다니. 에릭 말로는 어플에 도착 예상 시간이 뜨는데 그게 거의 정확하다는 거 있죠? 이렇게 딱딱 맞춰 칼같이 배송된다니 정말 놀라웠어요. 그런데 밥이 오면 뭐해요? 저는 그 이름도 이상한 족발을 별로 먹고 싶지 않았거든요. 에릭이 방에 다 준비해놨다고 바로 오라고 하시길래 어깨를 축 늘어뜨리고 교수님 방으로 갔죠. 그런데 음식을 보자마자 저는 제 눈을 의심할 수밖에 없었죠. 고기에 윤기가 좌르르 흐르는 게 정말 먹음직스럽더라고요. 돼지의 발로 만든 음식이라길래 꺼림칙했는데 카라멜 색깔의 탱글탱글한 고기가 정말 맛있어 보였어요. 그 옆에는 면으로 만든 음식도 있었죠. 막국수라는 음식인데 이걸 고기에 싸먹는 거라고 에릭이 알려주더라고요. 부들부들한 고기에 매운 막국수가 진짜 맛있었어요. 에릭은 막국수가 너무 매운지 계속 콜라를 들이붓더라고요. 저한테도 좀 맵긴 했는데 매운 만큼 고기를 많이 집으면 되니까 문제 없었죠. 한참을 정신없이 먹고 나니 제가 오히려 에릭보다 더 많이 먹은 것 같더라고요. 안 먹는다고 큰 거 시키지 말랬는데 슬쩍 미안한 마음이 들었어요. 이 밤에 이렇게 맛있는 음식이 배달된다니 한국은 정말 배달 음식의 천국인 것 같아요. 내일 밤에도 또 시켜 먹고 싶은 생각에 벌써 메뉴를 고르고 있는 제가 당황스러웠죠. 아무튼 여행 와서 정말 피곤했는데 숙소에서 편하게 맛있는 음식을 배 터지게 먹고 한국은 참 편리한 나라다 생각하며 잠에 들었습니다. 다음 날 김 교수님까지 모여 오전에 교육부에서 미팅을 하고 점심쯤 한국 초등학교를 방문했어요. 기왕 한국 학교를 탐방하는 거 학교에서 급식을 먹어보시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정말 기분이 나빴어요. 급식은 보통 질이 떨어지고 학교 내에 사 먹는 곳도 없어 보였기 때문이죠. 영국의 경우 급식을 선택하는 학생은 극히 드물고 보통 도시락을 싸오거나 사 먹거든요. 그런데 저는 급식을 받아보고 나서 제 생각이 완전 틀렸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그날 급식은 매우 평범한 메뉴라는 교장 선생님의 설명이 있었지만 저는 믿을 수 없었죠. 제가 설명들은 그날 급식 메뉴는 미역국에 잡채, 두루치기 깍두기에 회오리 감자였어요. 하나하나 손이 정말 많이 가는데 이 많은 학생들의 급식을 만들어냈다는 것도 놀랐지만 정말 하나같이 맛있더라고요. 이렇게 영양가 있고 맛있는 음식들이 매일같이 나온다는 게 정말 부러웠어요. 그래서 김 교수가 저렇게 다부지고 피부가 좋은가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가까이서 본 적은 한 번도 없는데 막상 옆에서 보니 키도 꽤 큰 편에다 운동을 하는지 어깨도 떡 벌어졌어요. 그리고 저는 수염 있는 남자는 개인적으로 제 취향이 아닌데 김 교수를 자세히 보니 거뭇거뭇한 수염 자국도 없이 보송보송 애기 피부 같더라고요. 한국 남자들은 공통적으로 다 그런 것 같다는 생각을 하면서 밥을 먹었죠. 그런데 학교 급식이 이렇게 잘 나오면 부모들도 학교에서 제공하는 밥을 믿고 먹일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학교 측의 설명으로는 국가에서 무상으로 급식을 제공하고 영양사의 관리하에 체계적으로 짜여진 식단이라는 설명도 덧붙였어요. 학교 식당에서 나오는 급식의 수준이 이 정도라면 도대체 한국의 음식 문화는 얼마나 뛰어난 건지 궁금해지더라고요. 한국 아이들이 똑똑한 이유도 이렇게 영양가 있는 음식을 먹기 때문인가 싶은 생각도 들었어요. 주로 튀긴 음식이나 베이글, 샌드위치를 먹는 영국 아이들이 안쓰러워지더라고요. 사실 도시락이라고 싸오는 음식들도 거기서 거기긴 한데 그나마 엄마들이 직접 싸오니 급식보다는 낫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여기는 학교에서 제공되는 음식들 자체의 퀄리티가 차원이 달라요. 이런 게 공짜로 나오다니 한국은 도대체 얼마나 복지가 잘 되어 있길래 이게 가능한지 궁금하더라고요. 한국 급식 문화를 당장 영국에 도입하고 싶다는 생각이 굴뚝 같았어요. 물론 영국에서도 런던에서는 무상급식 지원이 되고는 있지만 한국 급식의 퀄리티를 따라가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영국 교육부 장관은 뭐 하는 거죠? 이런 학교 급식을 영국에 도입하면 선거에서 무조건 이기겠다는 생각까지 들더라니까요. 학교 급식을 이렇게까지 맛있게 먹으리라곤 상상도 못했는데 정말 한 그릇 잘 먹고 정리를 한 후 저는 아이들에게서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아이들이 학교에 계신 어른 누구에게나 정말 인사를 잘 하더라고요. 급식실에서 만난 다른 반 선생님과 급식실에서 일하시는 분, 그리고 심지어 외부인인 저에게까지 깍듯하게 인사하는 모습을 보고 의아했어요. 한국 사람들의 효 사상과 예절 문화는 익히 들어서 알고 있지만 이렇게 실생활의 아주 작은 부분까지 적용되고 있다는 것은 몰랐거든요. 김 교수님 말로는 한국어는 한국어 자체의 영어와 달리 높임 표현이 있어 상대가 누구인지에 따라 다른 표현을 사용하기도 하고 게다가 같은 나이라도 처음 본 상대거나 잘 모르는 경우엔 높임 표현을 쓴다고 하더라고요. 기본적으로 언어에서부터 상대를 존중하는 표현을 사용하니 생활 속에서도 이런 행동이 저절로 나오는구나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학교를 둘러보고 있는데 한국 어린이들이 다투는 장면을 목격했어요. 두 녀석이 서로 말싸움을 하고 있는데 또 다른 아이가 울고 있더라고요. 김 교수님께 무슨 일이냐고 여쭤보고는 저는 정말 귀여워서 넘어갈 뻔했어요. 사실 싸우고 있었던 아이 중 한 명은 울고 있는 아이를 대신해서 할 말을 해주고 있었던 거예요. 같은 반 친구를 괴롭히는 다른 반 학생에게 따지고 있다는 거예요. 정말 의리 있는 녀석이라고 생각했죠. 그래서 그 아이를 슬쩍 따로 불러 물어봤어요. 내 일도 아닌데 왜 도와준 거야? 라고 물어봤더니 아이는 두 눈을 동그랗게 떴어요. 당연한 걸 왜 물어보냐는 듯이 우리 반 친구니까 도와줘야죠 라고 말하는데 저는 감격스러웠어요. 이 아이가 우리라는 단어를 쓴 게 마음이 찡하더라고요. 요즘 전 세계적으로 아이들에게 개인주의 성향이 강해지고 있어요. 물론 유럽에서는 애초에 개인주의를 바탕으로 모든 문화가 꽃피었기 때문에 아주 자연스럽고 당연한 일이지만 그러다 보니 연대감이 약해지더라고요. 팀에서 협업하거나 소통하는 게 점점 어려워지고 있죠. 외국에서는 우리라는 표현이 없어요. 내 것 아니면 남의 것이죠. 한국어에 있는 우리라는 표현이 참 멋있더라고요. 추후에 제가 이 일을 프로젝트 협의회 시간에 말씀드렸더니 다른 분께서 인상적인 얘기를 하셨어요. 실제로 한국어 수업을 정규 과정에 도입한 영국 학교에서 학교 폭력이 현저하게 줄어들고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한국어를 배우면서 한국 문화도 함께 배우는데 그때 아이들 간에 지켜야 할 예절이나 문화를 배우면서 학생들 간에 서로 존중하고 도와주는 일이 많아졌다고요. 이렇게 본다면 10대들이 자발적으로 한국어를 배우는 것을 나라에서 더 장려하는 게 옳은 일이겠다 싶었어요. 그 시작이 어찌되었든 아이들 간에 이렇게 긍정적인 효과를 만들어내고 있으니 말이죠. 김 교수님 에릭과 학교 투어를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에릭의 수줍은 말을 듣고 저는 또 한 번 웃음이 터졌습니다. 홍대에서 오늘 블랙핑크 팬들 모임이 있는데 거길 가야 한다고 김 교수와 둘이서 저녁 드시라고 하시곤 후다닥 사라지시더라고요. 한국에 올 때부터 에릭의 새로운 모습을 정말 많이 보게 되는 것 같아요. 이걸 학교 사람들에게 말하면 아무도 믿지 않겠죠. 학교에서 세상 냉철한 교수님이 저렇게 블랙핑크 팬 모임에 간다며 총알같이 사라지시다니. 어쨌든 누군가를 좋아하는 열정이 있다는 건 좋은 거니까요. 김 교수와 둘이 뻘쭘하게 서 있는데 김 교수가 성수동을 들어보셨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요새 한국 젊은이들 사이에서 굉장히 인기 있는 곳인데 한번 가보시겠냐고요. 저는 아는 곳도 없으니 좋다고 하고 따라가기로 했죠. 퇴근 시간이라 그런가 지하철이 굉장히 붐볐어요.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점점 김 교수와 가까이 붙게 되었죠. 거의 제 코와 김 교수 가슴팍이 맞닿을 지경이었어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조금의 틈도 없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이건 정말 가까이 있어서 어쩔 수 없이 맡았는데 김 교수에게 나는 향이 정말 좋았어요. 꼬릿하거나 지독한 냄새 하나 없이 상쾌한 비누향이 나더라고요. 유럽 남자들에게서 나는 쾌쾌한 냄새와는 차원이 달랐죠. 그리고 팔걸이를 꼭 잡고 있는 김 교수의 팔뚝이 울끈불끈한 거 아니겠어요? 한국 남자들은 군대를 의무적으로 갔다 온다더니 팔뚝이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학교에서 볼 땐 그냥 조용한 한국인이고 저와 하나도 접점이 없는 사람이었는데 가까이서 지내보니 배려심도 많고 은근 말하는 것도 재밌더라고요. 영국 남자들 유머는 완전 꽝인 거 아시죠? 김 교수는 말이 많지 않은데 한두 번 툭툭 던지는 말들이 하나같이 재밌었어요. 김 교수가 의외로 재밌는 사람이네 생각하며 지하철 노선도를 올려다보는데 제가 바라보는 곳에 김 교수의 목젖이 보이더라고요. 목젖을 따라 턱, 입술까지 시선이 닿는데 그만 꿀꺽하고 침을 삼켰죠. 침 삼키는 소리가 너무 커서 김 교수가 들었을 게 분명해 후다닥 고개를 숙이고 바닥만 바라봤어요. 주책이다 싶었는데 마침 다 왔는지 내리자고 하더라고요. 저는 모르는 척 앞만 보고 걸어갔죠. 둘 사이에 약간 어색한 기운이 감돌았어요. 그런데 어떤 가게 앞에 사람들이 줄을 길게 늘어서 있는 게 아니겠어요? 저게 뭔가 보니 김 교수가 인생네 컷이라고 알려주더라고요. 작은 포토부스에 들어가 즉석으로 사진을 찍는 건데 세련된 배경과 예쁘게 나오는 이미지로 한국에서는 매우 보편화되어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저건 영국에서도 유행이거든요. 김 교수 말이 영국에 있는 포토부스는 한국에서 수출한 제품이라고 알려줬어요. 작년 11월에 영국 런던에서 처음 생기고 학생들 사이에서 선풍적인 유행을 끌어서 엘리자베스 여왕님도 방문하셨던 걸 기사에서 봤거든요. 그래서 저도 알고는 있는데 한 번도 해보진 않았어요. 김 교수가 한번 같이 해보자는 거 아니겠어요? 아니, 우리 둘이서 사진을 친하지도 않은데 라고 생각했지만 애들 사이의 유행이라니 이것도 엄연한 연구야 라고 포장하며 사진을 찍기로 했죠. 가게 안에 들어가 봤더니 굉장히 많은 소품이 있었어요. 머리띠부터 선글라스까지 정말 웃겼죠. 근데 기분이 좀 이상했어요. 한국 오기 전까지 저는 김 교수와 말 한마디 안 하던 사이였는데요. 인생 참 한치 앞도 모른다 생각하며 머리띠를 골랐습니다. 미키미니 캐릭터 머리띠가 있길래 반가운 마음으로 김 교수와 각자 하나씩 머리띠를 꼈죠. 그러곤 정말 어색하게 사진을 찍었습니다. 한국 아이들은 이렇게 친구들과 사진을 찍고 보관하며 서로의 매일을 추억하나 보다 생각했죠. 관계를 굉장히 중요시하는 느낌이 들었어요. 저는 돌아가는 비행기 안에서 한국어를 앞으로 적극 권장하는 게 좋겠다는 내용의 보고서를 작성했죠. 한국어를 배우는 것은 단순히 언어 그 자체를 배우는 게 아니라 언어 속에 들어있는 한국의 정서를 함께 배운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우리라고 칭하며 상대를 챙겨주고 배려하는 문화가 영국 10대들에게도 널리 널리 퍼졌으면 하는 바람이었거든요. 한국어를 정규 과목으로 편입하는 것도 추진하여 중등 졸업시험 과목에도 적극 도입하자고 주장할 예정이에요. 거기다가 교육부의 제안 사업으로 한국의 급식 문화를 영국에 도입했으면 좋겠다고 추가했어요. 아무래도 그렇게 건강한 식단은 자라나는 10대들에게 필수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런데 저랑 김 교수는 어떻게 됐냐고요? 저희는 한국 출장을 다녀온 후로 연인 사이로 발전했어요. 한국 남자는 정말 다정하고 세심하더라고요. 그리고 책임감이 굉장히 강하고 희생정신이 어마어마했어요. 한국 출장이 아니었다면 이 남자의 멋진 면을 절대 몰랐겠죠. 특히 한국의 지하철이 붐볐던 덕분에 저희의 관계가 발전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자리를 빌어 한국의 지하철에 정말 감사해요. 아무튼 저희는 2달 뒤 한국행을 다시 계획하고 있어요. 이번엔 출장이었지만 그땐 제대로 데이트를 해보려고요. 데이트 장소로 어디가 좋을지 많은 추천 부탁드려요. 한국에 연구하러 출장 왔다가 사랑이 싹트게 된 이사벨 씨의 사연 어떠셨나요? 한국의 지하철이 큰 역할을 했네요. 오늘 사연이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로 또 만나요. 이상 감동 필름이었습니다.